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부동산 공시법을 담당하는 목희수입니다. 오늘 배웠던 내용 마무리 정리를 하고 마치도록 하죠. 자, 오늘은 크게 다섯 가지를 공부를 했어요. 자, 첫 번째, 지적공부 보관 등 열람 발급입니다. 그럴 때 이렇게 합니다. 지적공부는 지적소관청이 지적서고에 백장 단위로 묶어서 보관을 해요. 이 정보처리 시스템은 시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의 지적정보관리체계에 영원히 보존을 합니다. 그럼 여기에 복구가 나오죠. 복구는 보관하는 사람이 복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적공부 보관은 지적소관청이 하죠. 그럼 지적공부가 분실이 됐다, 멸실이 됐다, 훼손이 됐다면 복구도 지적소관청이 합니다. 정보처리 시스템 보관은 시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이 하죠. 그럼 지적정보관리체계가 불이 났다, 분실이 됐다 이럴 때는 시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이 복구하게 되는 겁니다. 자, 반출이네요. 그죠? 우리는 관공서 안에 있는 장부는 관공서 밖으로 반출할 수 없는 게 원칙입니다. 그러나 전쟁이나 천재지변이 일어났다면 안전한 장소로 피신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나갈 수 있죠. 그럼 일 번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상식에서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시도지사 대도시시장의 승인, 자, 지적에 관한 업무는 지적소관청이 봅니다. 이때 상급기관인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시장으로부터 승인을 받고 오는 세 개 꼭 기억하세요. 지번변경, 축척변경, 지적공부 반출, 그렇게 해요. 우리 지적시간에 복제는 두 번밖에 안 나와요. 정보처리 시스템 복제는 국장이 하는 것이고, 부동산 종합공부 복제는 지적소관청이 합니다. 자, 열람 발급이죠. 지적공부 열람 발급은 해당 지적소관청, 정보처리 시스템으로 기록 저장된 지적공부 열람 발급은 특별자치시장, 시장군수구청장, 읍면동장, 부동산 종합공부 열람 발급은 지적소관청 읍면동장입니다. 요 그림 도표를 암기하면 한 문제 맞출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적공부 복구예요. 그죠? 이 지적공부 복구는 지적공부가 분실이 됐다, 멸실이 됐다, 훼손이 됐다, 새로 만드는 겁니다. 핵심은 직권으로 하는 겁니다. 토지 소유자 신청사항이 아닙니다. 시도지사 승인사항이 아닙니다. 그래 놓고, 자, 지적공부 복구는 지적소관청이 하고 정보처리 시스템은 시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이 해요.
복구 자료는 소유자의 복구 자료는 두 개죠. 그게 등기부와 판결서입니다. 토지의 표시의 복구 자료는 일곱 개죠. 등기부, 판결서, 지적공부 등본, 측량 결과도, 토지이동 정리 결의서, 부동산 종합증명서, 복제둔 자료 이렇게 정리해두면 됩니다. 복구 절차입니다. 제일 먼저 자료가 있는지 없는지 조사를 하죠. 해가지고 대장의 자료를 정리한 게 조사서, 도면의 자료를 정리한 게 자료도. 자, 자료를 조사해 보니까 오차 허용범위 이내이더라. 그러면 그 면적을 그대로 등록을 합니다. 오차 허용범위를 초과하거나 자료가 없는 때는 측량을 통해서 다시 만들어야 돼요. 측량을 하면은 경계 면적이 변하거든. 경계 면적이 변하면 이해관계인이 발생하기 때문에 토지 소유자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아 조정을 합니다. 측량을 하면은 경계 면적이 변하니까 변한 내용을 주민들에게 알려야 되죠. 그래서 십오 일 이상 게시하는 거예요. 주민들은 게시된 내용을 보고 게시 기간 내에 지적소관청에 이의제기합니다. 이의제기가 없으면 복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종합공부입니다. 그죠? 부동산 종합공부 복제는 지적소관청이 하고, 종합공부 등록사항, 토지의 표시와 소유자, 건축물의 표시와 소유자, 토지 이용 및 규제에 관한 사항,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의 내용, 부동산 가격, 이게 공시지가죠. 그죠? 그 다음에 부동산 등기법 제사십팔 조의 부동산의 권리에 관한 사항. 자, 그 다음에 부동산 종합공부 열람 발급은 지적소관청 또는 읍면동장이고, 정정은 정정은 토지 소유자는 지적소관청에다가 정정을 신청하고, 지적소관청은 등록사항을 관리하는 기관의 장에게 정정을 요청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토지 이동입니다. 지적 공부에 등록된 토지의 표시가 변하는 게 토지 이동이에요. 그럼 이게 토지 이동의 종류예요. 그래서 지적은 신청 아니면 직권입니다. 신규 등록 등록전환 분할합병 지목 변경은 육십 일 이내에 신청하는 것이고, 여기에 행정구역 변경, 지번 변경, 지적공부 복구는 직권으로 하는 것이고, 등록 말소, 등록상 정정, 축척 변경은 신청도 되고 직권도 돼요. 토지이동 신청은 원칙은 소유자가 하는 게 원칙인데, 사업의 경우에는 사업시행자가 하고 소유자가 안 하면 대위 신청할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첫 번째는 날짜입니다. 날짜. 자, 여기에 신규 등록 등록전은 분할합병 지목변경은 육십 일입니다. 등록 말소는 구십 일입니다. 도시개발사업 신고는 십오 일이다. 그래 정리해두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축척 변경이네요. 서울특별시 강남구 삼성동의 도면의 축척이 천이백분의 일이라면 이걸 오백분의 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럴 때 강남구 삼성동 주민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받고 축척변경위원회를 만들어서 의결을 거치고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시장의 승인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요 란에서 승인을 받지 않아도 되는 두 개, 합병을 하기 위해서 축척 변경을 하거나 도시개발사업 시행지역에서 제외된 지역에서 축척 변경할 때는 승인이 필요가 없어요. 승인이 떨어졌다면 시행공고는 이십 일 이상, 경계점 표지 설치는 공고가 있은 날부터 삼십 일 이내 측량을 합니다. 측량을 하면은 면적의 증감이 있으니까 지번별 조서를 작성하고 청산의 절차로 들어가죠. 청산금을 산정을 할 때는 청산금 조사는 지적소관청이 하고 지적소관청이 축척변경위원회로 제출을 하면 결정은 축척변경위원회가 결정합니다. 그런데 청산을 하지 않는 예외 두 가지가 있죠. 오차 허용범위 이내일 때는 청산하지 않는다. 토지 소유자 전원이 합의를 하면 청산하지 않는다. 청산금이 산정이 됐다면 청산금 공고는 십오 일 이상, 납부고지 수령통지는 이십 일 이내. 자, 이의신청은 고지서를 받은 날로부터 일 개월 이내 지적소관청에 이의제기합니다. 납부는 육 개월, 지급은 육 개월, 납부 지급이 완료가 되면 확정 공고를 하고 확정 공고 때 토지이동이 일어난 걸로 봐요. 그러면 지적 공부를 정리할 때는 도면은 자, 우리가 지적 또는 확정 측량 결과도를 보고 정리를 하고 토지대장은 지번별 조서를 보고 정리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축척변경위원회입니다. 위원회. 축척변경위원회 위원은 오 명 이상 열 명 이하의 위원으로 구성을 하고 그 중에 토지 소유자가 이분의 일 이상 되어야 하며 그 지역의 주민이 다섯 명 이하일 때는 전원을 위원으로 위촉합니다. 위원은 지적소관청이 위촉하고 위원장은 지적소관청이 지명해요. 축척변경위원회 심의 의결사항은 네 개죠. 일. 축척변경 시행 계획에 관한 사항, 청산금 산정에 관한 사항, 청산금 이의신청에 관한 사항, 기타 지적소관청이 회의에 붙이는 사항.
회의 소집은 위원장이 합니다. 과반수 이상 출석하면 회의 진행, 출석위원 과반수 이상 찬성하면 의결하고, 포인트는 이거예요. 회의 소집할 때는 오 일 전까지 통지한다. 그래 정리해 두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지적 공부와 토지이동에 대해서 공부를 했네요. 고생을 했습니다.